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3월 20일에 업로드된 데스티니 2 7.3.5.2 업데이트에 관련된 패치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로 없어요. 이런 넘버링 패치는 항상 hotfix라 그랬죠. 그냥 버그 픽스가 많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련의 장입니다. 점령과 패권 게임 모드의 조각, 태평, 황혼성당 경기장에서 특수화기 탄약 상자가 잘못 <laughs> 생성되는 여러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수호자들의 패권 플레이리스트에서 패권 게임 모드의 샤크스경의 음성이 누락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일단은 누락된 게 나온다고 해요. 수호자들의 플레이리스트를 포함한 패권 기반 모드에서 자비 판정이 나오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고요. 시련의 장 실험실 충돌 모드에서 게임 모드 배너 아이콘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 문제도 해결했다고 합니다. 오시리스 시험, 특수화기 탄약 미터 진척도 보상량이 잘못 설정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미터기가 조금 더 빨리 채워질 거래. 여태까지는 원래보다는 덜 채워졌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0승에서 패배할 경우 지속의 토겐권의 결점이 발생하여 7승에서 숙련자 보상을 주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새로운 토겐권에 관련된 내용이고, 수호자대 올스타, 자, 지금 진행 중이고 마지막 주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셔야 돼요. 후계자 촉매제를 이미 갖고 있는 플레이어가 경위 기간 중 촉매제 퀘스트를 획득하는 문제를, 그러니까 이미 갖고 있는데 또 줘. 그거를 해결했다는 거예요. 주간 금과 백금 단상에서 획득하는 시끌벅적 전설 유탄 발사기 보상에 사거리 걸작이 부여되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막 이딴 거 붙는 건 제일 짜증납니다, 솔직히. 드롭인과 동급 최강 퀘스트를 수령한 이후에도 여전히 에바에게서 받을 수 있는 문제를 해결했고요. 오시리스 시험 다이아몬드 경쟁장 카드를 2번 이상 획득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우와, 두 개 받았겠네, 두 개? <laughs> 에어로크 외부 문양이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게임 플레이 및 아이템입니다. 방어구 요새 경위 건틀렛이 회복 2 대신 회복 1로 잘못 부여하는 문제를 해결했고요. 올스타 망토와 올스타 표식 직업 아이템을 범용 장식으로 변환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했고, 타이탄 사자의 힘 헬멧 장식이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자, 현상금 및 퀘스트입니다. 22시즌의 고난과 문제 퀘스트라인 첫 단계를 진행할 수 없던 플레이어는 이제 마녀의 길 임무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임무를 완료하면 퀘스트라인이 올바르게 진행되어 헬렘에 있는 차원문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당 문제가 발생한 플레이어는 마녀의 길, 아니 이거 야, 이거 세 개가 세트잖아, 이씨. 해당 문제가 발생한 플레이어는 마녀의 길 임무를 완료하고 퀘스트를 진행할 때까지 잠시 사바툰의 첨탑 노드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세트로 묶어놔야지. 씨, 이렇게 따로따로 점점점점 해놓으면은 누가 그걸 합체된 걸로 알아. 고난과 문제 퀘스트를 받기 전에 22시즌의 칼날의 퀘스트를 받을 경우 고난과 문제 퀘스트를 받을 수 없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다 세트네 결국은. 해당 문제에 영향을 받았던 플레이어는 로그인 후, 그러니까 23시즌 도입 퀘스트를 라인을 완료했던 가정 아래 고난과 문제를 획득할 수 있으며 해당 퀘스트를 진행하여 헬름에 위치한 타워 차원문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당 문제가 발생한 플레이어는 <laughs> 마녀의 길 임무를 완료하고 퀘스트를 진행할 때까지 잠시 사보타지 첨탑 노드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림자 군단 명령을 수집해도 마지막 초월 퀘스트가 진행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림자 군단 명령을 수집하면 이제 퀘스트가 진행됩니다. 결국은 다 연계되어 있는 버그였네요. 어쨌든 요거 이 퀘스트에 문제가 있는 플레이어들은 요거 확실하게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렸지만 이걸 보면서 확실하게 봐야지 어떤 게 어디서 어떻게 되고 그런 걸 알 수 있어. 일반 웅크리기 유지키를 사용하는 경우 잠자리 레일 따라 달리기 기능을 사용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점프한 상태에서 이제 앉기키 누르면 쭉 타고 가는 거 있잖아요. 그걸 웅크리기 유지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발동이 안 됐던 버그가 있었어요. 플랫폼 및 시스템입니다. 텍스트 및 음성 채팅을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사용할 수 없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거 저번에 플레이스테이션에서 발생했던 내용이라고 했는데 얘는 콘솔 플레이라고 했네요. 엑스박스도 그랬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넘버링이 이렇게 4개면은 hotfix가 대부분이고요, 여러분. 여기 3개만 딱딱딱 나오잖아. 요게 좀 큰 넘버링이에요. 그래서 요거까지 하면은 좀 큰 업데이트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괜히 이제 4개, 넘버링 4개인데 숫자 4개인데, 아, 야, 되게 점검 빨리 하네. 아유, 오늘 엄청나게 있나? 그딴 건 없습니다. <laughs> 그걸 항상 알아두시면 돼요. 여러 가지 픽스가 있었는데, 특히 요거 고난과 문제 퀘스트 요런 거에 문제가 있었던 분들은 여기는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오케이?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